사고 낸 후 도주했더니 징역 사 년. 지나가던 사람을 차로 친 뒤 병원에 데려가던 중 길가에 내려놓아 사망하게 한 사십 대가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최근 특정범죄가중처벌법상 유기, 도주, 치사 혐의로 기소된 박모 씨에게 징역 사 년의 실형을 선고했다고 하는데요. 박 씨는 지난 사월 새벽 경기도에서 포터 차량을 운전해 가다가 무단 횡단을 하는 A씨를 들이받았습니다. A씨는 이 사고로 양쪽 갈비뼈와 척추가 부러졌습니다. 사고를 낸 박 씨는 A씨를 차량 조수석에 태워 인근 병원에 갔지만 병원이 문을 닫았다고 생각해 다른 병원으로 이동했습니다. 그러나 도중에 마음을 바꿔 피를 흘리며 신음하는 A씨를 인적이 드문 어느 비닐하우스 앞에 내려놓고 도주했다고 합니다. 제때 치료를 받지 못한 피해자는 과다출혈로 사망하게 됩니다. 재판부는 피고인이 즉시 경찰서 또는 백십구에 신고하거나 피해자를 병원에 데려갔다면 살 수 있었을 텐데 인적이 드문 곳에 유기해 구호 가능성을 사실상 박탈했다며 그 비난 가능성이 매우 크다고 지적했습니다.